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발성 전문 엔보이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내 가성 소리가 되게 귀진 소리 같고 좀 되게 듣기 싫고 되게 찢어지는 그런 소리가 나시는 분들께서 어떻게 해야지 조금 더 듣기 좋은 가성을 낼 수 있는지, 막 폴킴 씨, 뭐 박효신 씨 이런 정말 가성을 정말 예쁘게 멋있게 내시는 가수분들처럼 어떻게 내가 해야지 그렇게 예쁜 가성을 낼 수 있는지에 대한 굉장히 좋은 방법을 설명해 드릴 건데요. 자, 먼저 예를 조금 들어볼게요. 저도 이제 오프라인 수업 때 제 학생들을 가성 티칭할 때 미션곡으로 똑같이 하나 주는 게 뭐냐면은 바로 어반자카파의 리버라는 곡인데요. 먼저 제가 개인적으로는 우리 어반자카파의 권순일님께서 우리나라에서 가성으로는 진짜 거의 1, 2등을 다툰다 싶을 정도로 정말 가성 마스터라고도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데, 가성을 조금 귀신 소리가 나시고 조금 찢어지는 그런 소리가 나시는 분들은 소리가 가성이 코에 굉장히 많이 걸리면서 뭔가 조금 듣기 싫은 그런 소리가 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예를 들어 보자면은 혹 당신이 아니더라도 더 좋은 누군가라도 이런 느낌으로 소리가 조금 많이 코에 많이 걸리시고 이렇게 좀 귀진 소리가 나고 좀 많이 째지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이런 소리들을 제가 먼저 두 번째를 극명하게 비교를 해드리기 위해서 혹 당신이 아니더라도 더 좋은 누군가라도 이런 느낌으로 조금 더 이런 예쁜 가성, 듣기 좋은 가성을 낼 때 제가 방금 호흡의 소리를 조금 이용했습니다. 자, 지금 제가 방법을 먼저 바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제가 여러분들께 음성을 내지 않고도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들을 전달할 수가 있어요. 잘 보실게요. 여러분, 들리시죠? 지금 제가 음성을 내지 않고 있지만 이렇게 여러분들께 말소리가 전달이 됩니다. 자, 이렇게 제가 방금 음성을 내지 않고 있지만 여러분들께 이런 말소리가 전달이 되고 있죠. 자, 여기에서 비밀은 바로 이 호흡에도 소리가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이건 제가 앞서 말씀드린 예전에 올렸던 공기반 소리반 강의에도 연장선이긴 한데, 우리가 지금 사람이 말을 할 때, 귓속말을 할 때도 음성이 아니어도 바로 이 호흡에도 소리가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내가 소리를 내지 않고도 의사소통을 할 수가 있고 이 말하고자 하는 바를 전달할 수가 있는데, 여기에서 이 호흡의 소리가 바로 여러분들의 가성 소리를 듣기 좋게 만들어주시는 비법입니다. 자, 우리가 이 방금 말씀드린 혹 당신이 아니더라도 이 소리와 아까 제가 듣기 좋지 않았던 그 1번 예시의 소리가 섞이면 2번처럼 그런 듣기 좋은 가성이 나오게 되는 원리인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께 이렇게 듣기 좋은 가성을 어떻게 낼 수 있는지에 대한 방법을 조금 설명드렸는데요. 우선 이 가성 같은 경우는 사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의외로 소리는 그래도 내시는데 그 소리가 듣기 좋게, 정말 남들이 듣기 좋게 와 진짜 가성 듣기 좋다라고 내시는 분들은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그 이유가 절대 만만한 테크닉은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호흡 소리를 섞어서 여러분들이 그동안 코에 이렇게 막 소리가 막 걸리시고 했던 분들도 호흡을 빼시고 이 호흡 소리와 가성 소리를 섞으면서 내시면 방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정말 우리 폴킴 씨, 뭐 박효신 씨, 권순일 씨 그런 가수분들처럼 정말 여러분들도 듣기 좋은 소리를, 이 듣기 좋은 가성을 내시려면 연구도 많이 하셔야 되고, 제가 말씀드린 방법 가지고 연구도 많이 하시고 많이 불러보시고 많이 따라해 보시고 많이 듣고, 이게 사실 정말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이거밖에는 사실 어떻게 제가 말씀드릴 방법이 없고요. 연습법 같은 경우에도 제가 오늘 말씀드린 이 내용들을 참고를 하셔가지고 여러분들께서 제가 길을 잡아드렸기 때문에 걸어가시는 건 이제 여러분들께서 걸어가셔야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오늘은 이렇게 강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